가보자고.
다들 도둑질 좀 해본 적 있나?
아이, 어, 해봤지.
뭐?
<laughs> 아이, 남자들의 마음을 훔치는 거는.
음.
아이 쉣.
응. 에?
아, 야, 어디부터 털어볼까? 가까운 집부터 털어봐 일단. 기다려봐.
지정하려면 조이스틱 사용.
야, 내가 열었어. 야, 내가 아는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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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있는데 문을 열면 어떡해?
사람? 어디? 어. <laughs> 야, 근데 쟤 모르는데?
어, 멍청한데?
이상한데?
가봐, 가봐, 들어가봐. 거지 새끼 들어가봐. 네가 이런 분야에선 전문 분야 아니야.
<laughs> 거지, 거지 새끼.
어? 집 털기 이런 거.
그래, 거지면 많이 털어봤겠네.
해봐.
바위 주웠는데 그냥 창문 부술까?
야, 근데
안 되지. 소리 나면 다. 야,
<laughs>
아, 야, 열었다, 열었다.
야, 열었다. 봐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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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넘어가봐.
아, 너무 돈.
야, 너네 들켰어!
아, 들켰어. 들켰어.
너네 들켰어! 튀어, 튀어!
죽여, 죽여, 죽여.
집으로 나가, 집으로 나가.
죽여, 죽여!
난 모르는 일일세.
야야야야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얘들아, 나
야, 도망쳐.
어?
야,
야,
도망가,
경찰 왔다, 경찰 왔다,
잠시만! 난
도망가, 도망가.
경찰.
안 들어갔는데 왜 경찰 나한테 난리냐?
야야야, 야, 어떻게 나가냐, 어떻게 나가냐?
도망가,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아, 야, 총 맞았어.
아, 저거 벌써 죽었어.
야, 총으로 쏘는데 어떻게 안 죽노?
<laughs> 아, 나도 너무 멀리 나갔다.
씨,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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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야, 살려줘봐, 살려줘봐.
몰라. 아, 야, 경찰 존나 세네?
아! <laughs> 이게
이로 게임하는지 파악 완료.
아니 씨발 게임 시작 삼 분 만에 게임 오버 당하는 거 우리 이거 맞냐 이거?
뭔 게임이고 이거? 다시 다시.
야, 여기 뚫려있는 집인데 담도 없는 집 여기 족박 같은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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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어때? 여기 개만만한데? 잠깐만 일단 사람 있는지 없는지부터 살펴.
뭔데? 사람이 있으면 그냥 잘못 들어왔다 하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거기 새끼야 내가 먼저 해볼게.
<laughs>
빨간 거 뭐냐?
야, 사람 없어. 야, lockpick 따봐. Lockpick 있는 사람 한 명 들어와봐. 정문으로 말고 유리로.
아,
시오야. 야, 거지야 이거 lockpick 따봐.
야, 아직 몰라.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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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어, 안에 뭐 있어? 있는 거 챙겨.
Gotta do my laundry.
어, 어, 씨발.
어휴, 야야야야.
야, 야, 문 닫아. 금고 땄는데 뭐 나온 거 없었어?
나오래매.
아이고, 야, 다시 들어가자.
야, 이거 뒤, 뒤로 가자 뒤로. 어, 거기
여기
다시 오케이.
따봐 따봐.
씨씨티비 있다는데? 괜찮은 것만.
너무 여긴.
저거 어떻게 하는데?
어?
어,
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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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에!
오!
도망가.
어, 어, 경찰에 신고했대.
야, 신고했대, 신고했대. 야, 우리 가자, 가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누가 오는데?
우리 돈을 많이 못 벌었어. 그냥 도망가 도망가.
어, 이, 이, 아니 이 새끼, 야, 이 새끼 방망이 방망이 들고 쫓아가는데?
야, 그냥 죽여. 야, 이거 그냥 죽여.
야, 별아.
경찰 왔어 경찰 얘들아.
야, 이상 나가면 죽는다.
Who's that? 이러는데?
아, 나 뒤졌다.
어, 쉣, 쉣. 아, 씨발야. 사, 지나간 사람이다. 지나간 사람이다. 얘들아, 지나간 사람 새끼야.
아, 괜찮아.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우리 시민이 아무것도 안 했어. 걱정 마. 우리 아무것도 안
어, 아무것도 안 했어.
누가 봐도
했어.
어.
범죄자인데.
야, 아까 그쪽으로 누가 걸어 나오지 않았냐?
제일 피해 다니면서 터는 거지 뭐. 어, 아, 씨발!
아유, 진짜.
그래, 내가 거기 거기서 나온다 했잖아.
아니 아니 씨씨티비. 아, 씨씨티비가 있었다니까.
아유.
씨씨티비. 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두부야, 그냥 그 상태로 집에 들어가 비라.
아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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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차피 경찰 올 거.
집안에 사람 없냐?
지금 다 신고해가지고 쟤네 잡으러 갔어. 야, 지금 다 털었비. 헉, 피아노를 훔쳐. 어, 두부야! 두부야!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튀어.
사람 또 있잖아. 야!
아, 죽었다, 두부.
아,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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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이 아니었어 여기가. 아이고 우리 집인 줄 알았습니다.
에이씨, 몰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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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때려, 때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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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족배 이 새끼.
아!
좆됐다 좆됐다.
어.
아, 야, 야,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아, 이거 답을 못 넣.
아이고.
야, 우리 어떡해. 화장실 있어.
화장실?
오케이, 화장실 아니면은 다 털어도 돼. 기다려봐.
어, 똥 싸고 있다, 이 아줌마. 어?
야, 내가 내가 들어갔다 올게.
방 보고 있어봐, 방 보고 있어.
야, 아줌마 변비야.
아줌마.
어, 나온다, 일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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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다.
야, 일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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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다. 아, 야, 씨발.
도망가! 도망가! 씨발!
도망가, 도망가. 변비래매!
푸른 주스 먹었네.
표현하시네. 야 기다려봐. 쇠지렛대를 던져서 저 아저씨 맞박에 맞춰볼게.
그게 돼?
우와 씨발 지렸다.
야 됐어 얘들아, 털어 털어 털어!
들어가. 야 존나 달려.
야, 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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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털어
야 다
털어.
털어 털어!
털어.
내가 저 새끼 일어나면 또 죽일게.
나 뒷문으로 갈게.
야 기다려봐. 쟤 일어난다 거지야. 조심해.
야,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이거 락커픽 이거 뭐야?
야, 이 새끼.
야 우리 은신처로 돌아간대 얘들아.
야 십 초 안에 여기 와야 돼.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가죽 가죽!
사, 제발.
얘들아!
우와!
물건.
와 그걸 많이 털었는데? 생각보다? 여기다 넣으면 돼 우리.
털었어.
어. 오, 나쁘지
썰이네. 어?
어.
칠백구십사
야, 칠백 원
않은데?
원?
칠백 원. 어 아니 아니 많이
어,
괜찮은데?
벌었는데?
스마트폰 두 배래. 잘했다.
우와 지렸다잉.
족밥이잖아. 야 일단 여기부터 털어.
야, 이거 불 꺼져 있는 집 어떤데?
그냥 가까운 데부터 털어. 못 넘어.
야, 이거 넘어 넘어가죠?
따봐. 어, 야 이거.
어.
야 얘들아, 야 씨발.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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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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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왔어. 아니 나왔어. 뭐 광고하니? 아니 천천히 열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뒷마당에 사람 있는지 없는지 보고 올게. 야, 미친 씨씨티비,
어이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씨발
씨씨티비, 씨씨티비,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씨씨티비,
씨씨티비 씨씨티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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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씨티비, 씨씨티비.
조심하라니까 진짜.
<laughs> 바로 있을 줄 꿈에도 몰랐네.
기다려봐. 야 얘들아, 내가 저, 저 아저씨 기절시킬게. 인정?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의 상처! 지금이야!
어, 어,
아, 야,
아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어, 어.
야, 덜 막았어, 덜 막았어, 덜 막았어.
때려!
야, 야, 야 일단 기절시키긴 했는데 <laughs> 잠깐만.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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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경찰이 왔는데 얘들아?
아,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몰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야, 나 스턴 건 맞았어. <laughs> 아.
뭐야 다 죽었어? 아니지?
그 자동차 본닛 앞.
어 씨발!
야 출발해. 그냥 앞, 안에 들어가.
야, 이거 출발 어떻게 하냐?
출발할 줄 알아?
나 출발하는 법을 모르는데?
야 경찰을 일단 기절시켜 씨방.
아! 은신처로 돌아가기 눌렸는데 아!
까비, 까비. 야, 금고도 열어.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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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도 있으니까.
알았으니까
야, 근데 이 집 좀 불안한데? 빨리 털고 나가는 게 낫지 않냐?
일단, 일단 다 같이 빨리 털고 나가는 게 나아.
응.
얘들아 얘들아 그림 그림 얘들아 그림.
거의 다 탔나봐.
야야야야야야야, 당겨, 당겨, 당겨.
야 씨발 문 좀 열어줘 문 좀 열어줘.
야, 문을, 문을.
그림 하나 들고 와.
알았어, 알았어.
그림 그림 그림.
그래, 어디?
아줌마지 싸는 중!
문을, 문을.
아줌마지 싸는 중!
아니 문을 그렇게 하면 들킨다고 조부야.
나 아니라고!
이렇다! 아줌마 간다, 간다, 간다! 아줌마 간다!
야야야야야!
간다, 간다!
어 씨발. 야 얘들아 물건 날라라 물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건 날라, 물건 날라. 얼마야?
제발.
와 됐다.
그래, 아, 나이스.
그래서 아, 씨발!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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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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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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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밖에 있으니까 죽는데? Game over라고요?
아 내가 한 번 더 아무것도 없이 배송 확정지어서 그렇대.
어?
미안. New game new game.
자 지금까지 튜토리얼이었고요.
어, 감 잡았지?
오케이.
감 잡았지?
어 감자밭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와, 야, 야 이거 비제이 집이야.
와 씨부렸어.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이거 스트리머 맞아 이거.
와 나보다 좋노. 야 이거 컴퓨터가 브이아이피네.
잠깐만 잠깐만.
내 아저씨 방복해 기다려봐.
야, 아저씨 왔다, 아저씨. 어.
어, 조심해.
어디 왔다는 거야?
아저씨 뒤로 가는 중, 뒤로 가는 중 조심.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누구 너 본 거 같은데?
어 쉣.
게이밍 모니터 커브드야 커브드.
날 봤어.
야 거지 아, 아 이 새끼.
경찰에 신고한다고?
야 신고하면 안 되는데? 뭐야 니네 베테랑 아니야?
야, 일단 나 이 집에 숨어.
아니 궤도루팡인 줄 알고 네 명 불렀는데 꾸러기니다 토리만 세 명 있어.
어.
왔어요, 왔다고요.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저 새끼 실전 좀 많이 해봤나? 잘 터네? 내가 보기에는 저 새끼
진짜 야 이거
<laughs> 야, 이 싸가지
경력직인가 봐.
잘하는 똥꾸가 이상한 거
어.
없는 놈아.
아니냐?
야, 이거.
얘는 어 경력직이야?
한두 번 해본 게 아닌디?
내가 보기엔 저 새끼 저거.
진짜.
어.
부잣집 와 빨리. 여기 개맛있으니까.
근데 아직.
아 뒤로 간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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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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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간다.
에어컨에 스무 개.
어?
아 씨발, 야 나 들켰어. 야 그걸 다 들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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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야 씨발 집주인 나왔어. 아씨.
좆됐다.
야 패 패 패! 패! 일단 패 일단 패 일단 패 일단 패 일단 패! 야 씨발 시오야! <laughs> 배신하고. 아니 패라니까 배신하고 가네 그냥. 저기 스트리머집만 털면은 이천 원 될 것
어.
어!
같은데.
나?
야 거지 니가 한번 해봐. 니가 너 통나무다 지금.
출발만 하면 되긴 해.
어그로 풀고
야 시오 믿고 출발해봐. 제발 제발 이천백 원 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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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맞네.
진짜?
브이아이피 물건 맞네 씨발야.
아,
맞네.
어.
그러네.
야 얼마냐 얼마나야.
가자. 얼마야?
야, 야
제발.
보낸다.
해봐.
에, 에, 에.
땡겨봐 레버 땡겨봐. 제발 제발. 나이스!
야 돈
가자!
나이스!
존내 많아.
와 존나 비싸네 진짜.
돌았네.
스트리머집이 답이야.
야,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
우리가 무장 돼 있으면 강도도 한번 해보는 건데.
강도를 어떻게 하는데?
여기 야구방망이 들고 그냥 쳐들어갈래?
그냥 보이는 대로 다 패고 그냥 훔쳐오자.
어 시우야 배트 들어. 야구 배트 들어.
야구 배트?
강도하러 갈 거야.
어디서 바닥에서.
아 이제 도둑이 아니라 강도야?
야구 나
우리는 이번에는 몰래 가는 게 아니야. 대놓고 그냥 빠따 들고 사람 뒤지게 막 팬 다음에 그냥 훔쳐오는 거야 그냥.
<laughs>
어
알았어.
오케이 좋다.
가보자.
역시 강도가 답이지.
어.
강도야 강도.
우리 부잣집 아까 위에.
아, 아, 가구 상점 가자. 어, 이왕 무력 진압 할 거 가구 상점으로 가.
어.
저 씨씨티비
응.
씨씨티비가 부셔.
저 오른쪽에서 붙여야 되겠다. 부수고 난 후에 그냥 저 새끼 존나 패.
아 그럼 여긴 포기할까?
일단 씨씨티비 부쉈어.
부수면 안 돼?
어?
어?
우리 뛰어나온다. 야 패! 지금 패!
아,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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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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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 패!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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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 nice, nice, nice.
좁혀, 씨발, 좁혀!
야 문 닫혔다.
아, 이거 마스터 lockpicking이야. 못, 못 턴다, 여기는.
어?
어, 씨, 씨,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일어났나 보다. 쟤 일어났나 보다. 일어났나 보다.
옆에 여자 있는데 팰까 그냥?
뭐야 당신 뭐야? 패 그냥 패.
<laughs>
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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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와 씨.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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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패 패 패 패 패 패 패
훔쳐! 너 뭐야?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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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너 뭐야?
패 패 패 패 패 패.
패,
어 나 죽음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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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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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나 죽음.
야, 야, 저 경찰 들어왔어, 얘들아.
패, 경찰 패, 경찰 패! 아!
조졌다.
아,
야, 이 개!
야, 이 새끼야!
아우!
네.
Here we come.
일단 있는 거 다 팔아보자. 락픽이고 나발이고 뭐 다 팔아보자.
야, 잠깐만, 팔백 원?
아 팔백 원.
아, 됐을 것 같은데, 이거?
됐었어, 됐었어.
됐었어.
그냥 출발만 하면 됐었어.
죽어봐, 빨리, 두부야.
뭐야?
시원은 왜 안 죽어?
이거 왜 안 죽냐?
나 나 나 왜 안 죽어? 나 사람 새끼 취급도 못 받아? 어?
너 그냥 상자 들어가서 셀프로 닫아, 저거.
<laughs> 서운하다 정말. <laughs>
<laughs> 진짜네.